매일 아침 하나님과 함께 누리는 하늘의 양식, 오늘 만나.
내 마음이 좋은 말로 왕을 위하여 지은 것을 말하리니 내 혀는 글솜씨가 뛰어난 서기관의 북극과 같도다. 왕은 사람들보다 아름다워 은혜를 입술에 머금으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왕에게 영원히 복을 주시도다. 용사여, 칼을 허리에 차고 왕의 영화와 위엄을 입으소서. 왕은 진리와 온유와 공의를 위하여 왕의 위엄을 세우시고 병거에 오르소서. 왕의 오른손이 왕에게 놀라운 일을 가르치리이다. 왕의 화살은 날카로워 왕의 원수의 염통을 뚫으니 만민이 왕의 앞에 엎드러지는도다. 하나님이여, 주의 보좌는 영원하며 주의 나라의 규는 공평한 규이니이다. 왕은 정의를 사랑하고 악을 미워하시니 그러므로 하나님, 곧 왕의 하나님이 즐거움의 기름을 왕에게 부어 왕의 동료보다 뛰어나게 하셨나이다. 왕의 모든 옷은 몰약과 침향과 육계의 향기가 있으며 상아궁에서 나오는 현악은 왕을 즐겁게 하도다. 왕이 가까이 하는 여인들 중에는 왕들의 딸이 있으며 왕후는 오빌의 금으로 꾸미고 왕의 오른쪽에 서도다. 딸이여, 듣고 보고 귀를 기울일지어다. 내 백성과 내 아버지의 집을 잊어버릴지어다. 그리하면 왕이 네 아름다움을 사모하실지라. 그는 내 주인이시니 너는 그를 경배할지어다. 두로의 딸은 예물을 드리고 백성 중 부한 자도 네 얼굴 보기를 원하리로다. 왕의 딸은 궁중에서 모든 영화를 누리니 그의 옷은 금으로 수놓았도다. 수놓은 옷을 입은 그는 왕께로 인도함을 받으며 시종하는 친구 처녀들도 왕께로 이끌려 갈 것이라. 그들은 기쁨과 즐거움으로 인도함을 받고 왕궁에 들어가리로다. 왕의 아들들은 왕의 조상들을 계승할 것이라. 왕이 그들로 온 세계의 군왕을 삼으리로다. 내가 왕의 이름을 만세에 기억하게 하리니 그러므로 만민이 왕을 영원히 찬송하리로다.
남자와 여자가 만나 정식으로 부부관계를 맺는 것을 결혼이라고 합니다. 서로 두 사람이 만나 부부로 하나가 되는 것이죠.
결혼식에 참석한 하객들은 무엇보다 신랑과 신부의 아름다움에 주목하게 됩니다. 그렇기에 결혼을 앞둔 예비 신랑과 신부는 외적 아름다움을 위해 식단을 조절하며 체중을 감량하기도 하고 아름다움을 극대화할 수 있는 최선의 노력을 다하게 되는 것이죠. 물론 신랑과 신부도 서로에게 가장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 최선을 다합니다. 그런데 결혼한 선배들이 신혼의 즐거움을 누리는 이들에게 종종 던지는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결혼은 현실이다. 콩깍지가 벗겨지면 비로소 보이는 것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아름다움에 가려져 보이지 않던 것들이 현실로 다가와 있음을 깨닫는 순간이 반드시 찾아오게 됩니다. 이런 사람이었나 때로는 상대에게 실망하기도 하고 이런저런 현실적인 상황에 되돌리고 싶은 후회가 생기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부부의 관계를 지속하게 하는 힘이 있다면 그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부부의 사귐과 교제 속에서 발생되는 내면의 아름다움일 것입니다. 모든 게 완벽할 수는 없지만 서로의 사귐 속에서 발생되는 그 좋음이 현실을 버티고 이기는 힘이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을 아름답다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 아름다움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본성, 또 다른 말로 하나님의 성품을 의미하는 것이죠. 하나님과의 사귐 속에서 하나님의 성품, 그분의 좋음을 누릴 때에 우리는 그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노래하고 찬양하게 됩니다. 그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더 깊이 맛보고 싶어하고 그 아름다움에 깊이 머물고자 하는 갈망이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인 성도들에게 있다라는 것이죠. 시편에 기록된 수많은 믿음의 선진들의 삶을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허락하신 모든 상황 속에서 그들은 하나님과 깊이 교제하였습니다. 하나님과 깊이 교제하며 그들이 무엇을 누리고 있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성품, 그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맛보고 있는 것이죠. 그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맛보았을 뿐 아니라 그 하나님의 아름다움 성품을 갈망하고 찬양하고 있음을 우리는 살펴볼 수 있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과의 사귐 속에서 누렸던 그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와 긍휼과 사랑, 그 신실하신 하나님의 모든 성품들은 성도들에게 있어 모든 어려움을 능히 이기며 소망과 담대함으로 이 땅을 살게 하는 힘이었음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각자의 처한 상황과 문제는 다를지라도 우리가 하나님과의 깊은 사귐의 교제를 늘 사모하고 그 사모함 속에 하나님의 아름다움이 우리 가운데 채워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의 말씀을 보면 시편 기자는 왕의 아름다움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왕의 아름다움을 노래하고 있기에 이 시편 사십오 편은 제왕시로 불리우고 있죠. 표제를 보면 사랑의 노래라고 쓰여 있습니다. 전체적인 내용들을 통해 이 시는 왕의 결혼식 축가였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시인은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을 통해 신랑인 왕의 아름다움과 영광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신부인 왕후의 아름다움과 영광을 노래하고 있죠. 당시 이스라엘의 왕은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입니다. 왕은 하나님의 위임을 받은 대리 통치자였죠. 자신의 부와 명예와 권세를 자, 자랑하며 악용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을 실현하는 자가 바로 왕이었습니다. 그러면 이 시편 사십오 편에 보여주고 있는 그 왕은 누구입니까? 이스라엘 가운데 수많은 왕들이 있었지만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임하게 하며 구원의 완성을 위해 기름 부음 받은 왕은 메시아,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임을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는 누구일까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인 성도가 바로 그리스도의 신부임을 성경은 또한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편 사십오 편은 신랑인 예수 그리스도의 아름다움과 영광을 노래하고 있을 뿐 아니라 그리스도의 신부인 교회의 영광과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권면의 말씀을 기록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이, 시, 이 시편 사십오 편에 나타난 그리스도의 아름다움과 영광은 무엇입니까? 이 절 말씀에 그리스도는 모든 인생보다 아름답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영원한 복을 주셨으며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다고 기록하고 있죠. 사 절 말씀을 보면 그리스도는 진리와 온유와 공의로 이 땅을 통치하십니다. 오 절과 칠 절 말씀을 보면 그리스도는 악을 미워하사 원수를 그의 공의로 다스리십니다.
육 절 말씀을 보면 은혜와 진리와 온유와 공의로 이 땅을 통치하시는 주님의 나라는 영원하며, 칠 절과 팔 절 말씀에 그리스도는 우리의 참 기쁨과 소망이 되심을 노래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하, 그러면 그리스도의 신부인 교회의 영광은 무엇입니까? 구 절에서 십오 절 말씀을 통해 그리스도의 신부인 교회의 모든 영광은 오직 왕이신 그리스도로부터 주어지고 있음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부인 왕후의 아름다움은 오직 왕에 의해 주어진다라는 것이죠. 왕은 홀로 있어도 얼마든지 왕의 신분과 권세와 존귀함을 누릴 수 있지만 왕후는 왕이 없이는 왕후라는 그 신분 자체가 성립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십 절에 그리스도의 신부인 교회에 주는 권면의 말씀이 무엇입니까? 딸이여 듣고 보고 귀를 기울일지어다. 너의 백성과 너의 아버지의 집을 잊어버릴지어다 라고 말씀합니다. 너의 백성과 너의 아버지의 집을 잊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에 그리스도가 너의 주인이심을 인정하고 오직 그를 경배하라고 말씀합니다. 그리하면 왕이 너의 아름다움을 사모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죠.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그리스도의 주되심을 인정하고 오직 그를 경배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왕이신 그리스도께서 사모하는 교회의 아름다움이라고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인 성도의 아름다움은 오직 그리스도로부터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허물과 죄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께서 신부로 맞아 주셨기에 교회가 아름다운 것이죠. 그리스도의 신부인 교회가 그리스도를 떠나 세상의 영광으로 그 아름다움을 채워간다면 교회는 결코 세상의 소망이 될 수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심으로 우리를 신부로 맞이하는 일을 방해하는 사탄의 세력을 결박하셨고 우리와의 거처를 만드셨으며 우리를 신부로 맞이하사 그리스도의 아름다움을 우리에게 누리게 하셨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머무는 삶, 우리의 왕이시며 주인 되신 그리스도 안에서 은혜와 진리를 누리는 삶, 이것이 교회의 영광이며 아름다운 삶이라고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세상의 아름다움에서 떠나 있습니까? 그리스도를 우리의 왕으로 모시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리스도와의 사귐을 방해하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부인되어지고 그리스도의 충만으로 채워지는 아름다움이 우리 안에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